자, 현수가 했던 질문에 대해서 한번 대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강의에서 어, 이제 square root라는 얘기를 했어요. Square root는 square root는 두 번 곱하면 이가 되는 숫자가 있습니다 라는 의미로서 진짜 두 번 곱했을 때 이가 되는 그런 숫자예요. 이 숫자들은 예, square root 삼은 두 번 곱하면 정말 삼이 되는 숫자이고요. Square root 사는 정말 두 번 곱하면 사가 됩니다. Square root 오는 정말 두 번 곱하면 오가 되는 수이고요. Square root 육은 정말 두 번 곱했기 때문에 육이 되는 숫자입니다. 선생님 얘기가 어렵지 않나요? 괜찮습니까? 음. 그렇다면 삼각형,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a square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루트 삼이라는 건 두 번 곱하면 삼이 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숫자인데요. 실제로 일 점 칠이 정도가 됩니다. 좀 더 많은 숫자이지만 좀 끊어서 이 정도로 approximate 하고 생각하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계산을 할 때는 그냥 루트 삼이라고만 적어 놓으면 돼요. 더 다른 거 안 해도 괜찮아요. 일 점 칠이라고 바꿔 쓰지 말고 그냥 루트 삼이라고만 적어두면 다들 잘했다 인정해 줄 겁니다. 어려워하지 말고요. 자, a square는 한 변의 길이인데요. 자, radius of a regular hexagon is five feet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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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했을 때 여기 radius가 five feet, 오 피트라는 거죠. 여기가 오 피트, 오 피트. 예, equilateral triangle이에요. Hexagon을 만드는 사람은 그럼 하나의 자, length of one side는 오이니까 이 넓이는요. equilateral triangle이고 이 하나의 넓이는요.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오, 오, 이십오, 오의 제곱이 됩니다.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십오라고만 얘기해주면 지금은 충분해요. 이건 정식으로 좀 더 배우면 쌤이 자세히 얘기해 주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자, 공식을 삼각형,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법만 배우도록 할게요. 증명은 사용이 조금 익숙해지면, 그래서 궁금해지기 시작하면 선생님이 한번 선생님이랑 proof를 좀 정식으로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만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하여서 네, 여기 삼각형 하나의 넓이를 구했잖아요. 근데 hexagon은 그게 여섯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죠? 곱하기 육을 해서 완전히 hexagon의 넓이다. Regular hexagon. Regular라는 말은 정이란 뜻으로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요 라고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네, 그걸 알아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radius of a regular hexagon is five feet. 그러면 하나의 넓이를 먼저 구한 다음 육을 곱해서 여섯 개의 넓이를 구했습니다. 라고 말해주면 되겠어요. 괜찮겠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이제 to the nearest square foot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 뜻은 to the nearest 그러면 예, 근사값을 구하라 이렇게 알아들어주면 좋아요. 네, 그래서 근사, 그러니까 비슷한 그러니까 루트 삼을 일 점 칠이로 바꿔가지고 정말 계산을 다 해줘라 이런 얘기예요. 보통 이 calculator 쓰더, 쓰도록 많이 이제 책에서는 유도합니다. 지금 현수도 요거는 calculator 써서 계산해도 돼요. 요거 잠깐 하는 동안만큼은. To the nearest 그러면 어, 보통 반올림 하거나 내림 올림 같은 거 할 때 이 단어를 되게 많이 써요. 음, 그래서 square foot 최, 최대한 이제 반올림에서 아니면은 소수짜리를 square foot까지 정리해서 얘기하라는 그런 의미예요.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예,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한국말로 얘기하려니까 좀 어렵네요. 그, 그러니까 그 closest, closest to the, uh, to high 또는 or uh, slightly low and high, slightly low or slightly high. 뭐 약간 이런 느낌? 음. Closest to slightly high or low. 요런, 요런 느낌이 바로 to the nearest랍니다. 어려운 단어는 없나요? 예, 혹시 이런 단어들 들으면서 좀 더 궁금해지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꼭 좀 알려주세요. 음. 그러니까 아주 가깝게 가라 이런 뜻입니다. 즉 이런 식으로 계산해라 이런 뜻이고 아까 얘기했지만 approximate 하자라는 뜻입니다. approximate. 와우. 이렇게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음. 다음 것도 한번 보죠. 이거였나요? 어, 맞아. Scale factor of A, B, C, D, E, F is three to five 그랬는데요. Scale factor라는 거는 뭐냐면 확대하거나 또는 축소하는 비율을 말해요. 이런 단어는 어느 단원에서 나오냐면 닮음이라는 단원에서 나와요. Similar 이렇게 말하거든요. 좀 이상하다. 이거 하나, I가 하나 더 들어갔었죠? 이렇게 해서 닮음이라는 단원에서 나옵니다. 닮은 게 뭐지? 아, 닮은 게 한국 책에는 확대 또는 축소했을 때 똑같아질 수 있는 사람들을 닮았다 그래요. 개념은 되게 쉬우니까 잠깐 소개할게요. 그래서 쌤이 이렇게 확대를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확대, 요 일 번을 확대해서 이 번처럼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두 사람은 정말 닮은 거예요. 아무리 확대하거나 축소해도 도저히 똑같게 만들 수가 없어. 그러면 그건 similar가 절대 아닙니다.
이 두 사각형은 similar일까요? 봐봐, 이렇게 쌤이 축소도 해보고 확대도 해봤는데 뭐 똑같아. 절대 똑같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하면 안 됩니다. 모든 변이 똑같은 scale factor를 가지고 같이 줄고 같이 늘었을 때 겹칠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similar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여기 위에 있는 일 번과 이 번은 서로 similar가 될 수 있죠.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은 자, 슬라이드 하나를 좀 더 쓸게요. 요거는 너무 일찍 얘기하는 건가 싶긴 한데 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세 가지 컨디션이 있어요. 그러니까 증거라고 할까나? 이런 증거가 눈에 보이면 이거는 similar라고 인정할 수 있어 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여기 앵글이 서로 똑같고 이쪽 앵글이 서로 똑같고 이쪽 앵글이 서로 똑같아. 앵글이 세 개가 다 똑같으면 이거 similar 맞아 라고 말해도 괜찮아요. 그것을 우리가 에이에이 similar, angle, angle, angle similar인데 하나는 이렇게 줄여요. 자원을 아끼기 위해 <laughs> 두 개만 말합니다. 두 개 같으면 하나는 자동으로 같으니까요. 세 개 다 말을 안 말해도 괜찮죠. 그래서 에이에이 condition, 에이에이 postulate 이렇게 부르고요. 두 번째로는 어, <coughs> 여기 각이 똑같고요. 이쪽 side length의 scale factor와 이쪽 side length의 scale factor가 똑같으면, 자, 여기 각이 똑같고 그 다음에 side length의 scale factor가 똑같으면 이것도 다른 건 안 봐도 돼. 얘 확대하면 이거 분명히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예, 그 similar 가능 컨 similar similar condition이 돼요. 이거를 그래서 S A S postulate라고 불러요. 그냥 쌤 오늘은 컨디션 이렇게 부를게요. 좀 현수가 듣기 편하게 에이에이 condition 어떤 에이에이 clue, 에이에이 증거가 있구나. SAS 증거가 있어서 이거는 돼. 이런 식으로 말해도 괜찮아, 우리끼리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쪽에 scale factor가 서로 똑같고 이쪽 검은색 사이드의 sca, scale factor가 서로 똑같고 파랑색 사이드의 scale factor가 서로 똑같으면, 세 변의 길이의 scale factor가 서로 똑같으면 이걸 S, S, S condition이라고 부를게요. 음, 음.
아까 postulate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일단 여기다 그 저기 적어는 놓을게요. postulate 여기다가 궁금하면 한번 찾아보세요. 가정이라고 좀 이제 번역이 나와 있는데 요거 이제 geometry 앞부분을 쌤이랑 요거 끝나면 한번 배울 거거든요. area, length 이런 거 좀 계산하는 거 배우고 나서 그때 한번 자세히 얘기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쉬운 단어 에이에이 증거가 있네, 에이에이 컨디션이 있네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닮음이 맞아요 이렇게 말한다거나 에스에이에스란 증거가 있어서 닮음이라고 similar 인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던가 S, 에스에스 조건이 있어서 similar이구나 라고 인정할 수 있다는 것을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어찌됐건 음, 이제 그런 증거는 당연히 있는 거죠. 이 두 사람이 scale factor가 있다고 했으니까 닮았으니까 그러겠죠. 네, 그래서 삼 대 오입니다. 라는 얘기인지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만약에 여기가 하나, 둘, 셋 이런 길이를 가졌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의 길이를 가졌다는 거야. 실제로 삼이란 뜻은 아니고요. 만약 이씩이면 여긴 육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저기 이가 다섯 개 있으니까 이쪽은 십이 돼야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가, 돌아간다 이런 뜻이에요. 정확히 얼마인지 몰라도. 여기가 삼이라면 길이가 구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가? 그러면 여기는 삼, 오, 십오, 십오쯤 되겠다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 scale factor라는 거는 바로 이렇게 생각해 달라는 의미를 가지고 만든 것이랍니다. 여기 주, 분홍색 세 개 정도면 여기 분홍색 다섯 개 정도 돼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됐죠? 네. 그러면 아무튼 perimeter of thirty-six and perimeter of D E F, what is it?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러면 자, scale factor가 삼 대 오이면요. 그들의 perimeter도 그 똑같이 이렇게 예, 똑같이 ratio를 가져요. 비를 똑같이 가져요. 초등학교 때 많이 했었죠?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거 두 개 곱해서 삼 곱하기 네모는 오 곱하기 삼십육이야. 그럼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삼, 이, 육. 구구단 한 번만 외워주면 네모는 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음. 좀 이상하다. 아, 오가 아니라 <laughs> 오 곱하기 십이, 오 곱하기 십이는 육십입니다. 육십쯤 되겠죠. 그래서 scale factor는 하나의 엣지, 하나의 변에 대해서도 삼 대 오가 되지만 그들의 perimeter도 역시 삼 대 오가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비밀 하나.
기본적으로 scale factor라는 말을 쓰면요. 그것은 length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의 변의 길이도 length이죠. 하지만 둘레의 길이 perimeter도 length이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의 scale factor가 삼 대 오이면 이것도 length이기 때문에 그냥 여전히 삼 대 오가 되는 거예요. 기억합시다. Scale factor 그러면은 자, 뭘 얘기하는 거라고요? Length 얘기하는 거다. 기본적으로 아무 말 없으면. 예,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고요. 삼 대 오가 이 length라면 삼을 두 번 곱한 구, 오를 두 번 곱한 이십오는 area거든요. 그래서 area scale factor는 구 대 이십오가 돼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이제 얘기를 해줄게요. 아, 오늘 배울 거 엄청 많다. 요거는 내가 반드시 다시 한번 복습을 꼭 시켜줄게요. 조만간. 지금 왜 area scale factor가 그렇게 나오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자, 만약에 기본적으로 scale factor가 A to B인 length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Length의 scale factor는 A, B였어요. 네, 그러면 여기는 A고 여기는 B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scale factor를 아 참, A 대 B가 되도록 여기가 A면 여기가 B가 된다고 방금 얘기했습니다. Length scale factor를 A, B로 맞출게요. 됐죠? 그러면 이쪽의 length도 A 대 B가 되는데 좀 다른 길이로 하고 싶어서 C 곱하기 A, C 곱하기 B. A, C, A에서 뭘 좀 곱해가지고 길이를 바꿨다는 뜻이에요. B에다가도 뭘 좀 곱해서 길이를 바꿨다는 뜻입니다. 그럼 얘네 넓이 얼마겠어요? 두 개 곱해서 C, A square. C는 그냥 아무 숫자나 상징하는 겁니다. 여기는 C 곱하기 B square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지금 이게 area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들의 기본 length scale factor는 A 대 B예요. 하지만 지금 넓이 보세요. A, C, A square, C, B square 하니까 C 약분할 수 있죠. A square, B square 됩니다. 그래서 area의 scale factor가 A와 B로 이루어져 있어요. Length는 얼마였는데? 네, length는 에이비였는데, length가 에이비였는데 그런 사람을 가지고 area를 만들었거든요. 그랬더니 A square, B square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억해 주세요. 자, length의 scale factor가 에이비, 에이비 그러면요. area의 scale factor는 A square, B square 이렇게 되는 것이랍니다.
돌아와서, 아이고 어렵다. 그죠? 돌아와서 두 번째 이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까지 배운 걸 쓰는 거예요. Two similar square, uh, one, four, four, one, zero, two scale factor. 뭐 area라 그랬죠? 여기서 아하. 그럼 지금 넓이의 scale factor를 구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더러 그냥 scale factor 이렇게 말하면 이건 자동으로 length scale factor가 되는 거다라고 배웠습니다. area의 scale factor와 length는 조금 다르죠. 아까 얘기했지만 length가 A 대 B였으면 area의 scale factor는 A square, B square 하는 거다. 즉 이 대 삼이 길이의 비율이면 이는 사, 삼, 삼은 구가 area의 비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갑니다. 일 점 사사 그 다음에 vs 일 점 영영. 그럼 여기다 백, 백 곱할 수 있는 거 알죠? 백사십사, 백이 됩니다. 똑같은 거 양쪽에 곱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거는 십이를 두 번 곱하고 십을 두 번 곱한 것이다. 그러므로 십이 대 십. 여기까지는 area를 말한 거고 여기는 이제 length scale factor를 말한 거죠. 바로 그냥 아무 말 없이 scale factor 하면 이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답으로 여기다가 적어 주어야 하겠습니다. 이거 length 말하면 안 돼요. 아, 예, 미안. area 말하면 안 돼요. 이게 이거 물어본 게 아니에요. 이 파란 걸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 알아듣는 연습을 좀 해주는 거죠. The ratio of the perimeter, perimeter 나왔으니까 이거는 length란 말이야. Similar triangle is one, two, three. 이러면은 이게 바로 그냥 scale factor인 거야. 알겠죠? 그리고 나서 자, 저 area of a larger triangle twenty-seven, 이건 area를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length scale factor가 십삼이면 area의 scale factor는 일 곱하기 일인 일, 삼 곱하기 삼인 구가 되는 거고요. Big 어, larger triangle 이십칠이 되는 거죠. 그럼 네모 자리는 두 개 곱해가지고 구 곱하기 네모는 이십칠이야. 네모는 삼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smaller triangle의 area는 삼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한 번 더 강조, 이 사람은 length, 그 다음에 일 대 구는 거기서 얻은 area. 됐습니까? 네, 요렇게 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similar 이렇게 triangle이라는 게 있고 그 사람들은 이제 scale factor가 있다. 뭐 triangle만 similar 한 건 아니에요. 사각형도 되고 또 어, 이런 뭐 뭐라 그러죠? 서클도 어, 다 scale factor를 가지고 있답니다. 닮은 게 맞다면. 예.
그래서 닮은 게 맞다면 이 모든 것들은 scale factor가 있고 area의 scale factor와 length의 scale factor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를 한 번 더 강조하고 오늘 수업을 마칠게요.